방에서 쉬면서 명곡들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네트워크가 다운돼요. 폰을 재부팅하려는데 아직도 연결이 안 되네요. 난데없이 여동생이 당황하면서 여러분의 방으로 뛰어들어와요. 무슨 고리에 대해 소리를 지르고 있네요. 권투링? 결혼반지? 욕조의 고리? 말이 안 되는 소리라네요. 그러자 여동생이 여러분을 집 밖으로 끌어내면서 하늘을 보여주네요. 위를 올려다보니 지구 표면에서 수 킬로미터 위로 형성된 물체들이 보여요. 여동생이 말한 게 이건가 봐요. 둘이 온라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하고 모든 곳에서 똑같은 헤드라인이 보여요. 갑자기 하늘에 나타난 고리, 지구고리라는 것이 해시태그 기록을 깨고 있고 엄청난 속도로 영상이 퍼지고 있어요. 여동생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늘과 함께 셀카를 찍어대요. 이제 뉴스를 확인하기 위해 거실에 있는 티비로 달려가요. 과학자들은 다가오는 재앙에 대해 경고하고 있으며 모든 사람들은 실내에 머물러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비록 한여름에 구름 한 점 없는 날인데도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요. 갑자기 신호가 끊겼어요. 다른 채널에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러자 이웃들이 짐을 싸서 나가는 게 보여요. 다른 사람들도 뒤따르네요. 여러분은 잠시 망설이다가 결국은 똑같이 하기로 결심해요. 여러분이 같이 가서 답을 찾자고 할 때까지 여동생은 아직도 밖에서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둘은 차를 타고 시내로 나가요. 위에 있는 고리는 매 초마다 질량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과 여동생은 점점 더 추워지고 있는 걸 느낍니다. 뭐라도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찾기 위해 대학으로 갔지만 아무도 없네요. 주차장에 주차된 차는 단 한 대뿐이에요. 그리고 그 차를 알아본 건 운이 좋았죠. 여러분은 여동생과 뛰어들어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려고 빠르게 계산을 하고 있는 천문학 교수님을 발견했어요. 교수님은 여러분에게 자리에 앉으라고 하고 설명을 시작하죠. 아무도 이게 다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지만 이 고리 때문에 지구의 햇빛이 노출되는 걸 제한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시각각으로 추워지고 있는 거예요. 고리가 점점 두꺼워지는 것도 수수께끼예요. 토성의 고리는 얼음과 바위 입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개미만큼 작을 수도 있고 버스만 할 수도 있죠. 이 암석들은 남은 유성의 잔해일 수도 있고 심지어 외행성의 잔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구가 태양에 너무 가깝기 때문에 우리 위에 얼음이 떠다니는 걸 보진 못할 거예요. 이런 바위들이 많이 쌓여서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고 빛을 밝혀주는 태양의 접근을 막고 있어요. 교수님은 계속해서 지구가 새로운 빙하 시대에 진입할 거고 저 새로 생긴 고리가 곧 사라지지 않는 한 산소 농도가 일 년 안에 고갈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인터넷 신호 연결이 없는 것도 설명이 되네요. 고리를 형성하고 있는 암석들이 위성을 강타하고 부수고 있거든요. 갑자기 밖에서 뭔가 크게 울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셋이 밖으로 나가서 빨간불을 깜빡이면서 경보기를 울리는 헬리콥터를 보게 돼요. 다들 집으로 돌아가세요. 실제 상황입니다. 모두 집으로 가세요. 여동생과 함께 차에 탔지만 도로가 꽉 찼어요. 두 시간이 걸리는 거리를 걸어가야 해요. 밖에 남아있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모두가 길에 갇힌 걸 보고 여러분은 위험을 무릅쓰고 나가죠. 모두들 서로 다투고 혼란을 일으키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한 일에도 휘말리지 않으려고 하면서 고속도로로 몰래 빠져나가요.
고리가 점점 두꺼워지면 햇빛이 덜 들어오고 있어요. 이 방학의 정보가 여러분 머릿속에 박혀 여러분을 더 춥게 만들어요. 숨을 크게 들이쉬니 입에서 엷은 김이 나온 게 보여요. 하늘은 점점 어두워지는데 아직 집에 못 갔어요. 여동생은 지쳐서 쉬어야 하는데 여러분이 계속 나아가라고 격려해주네요. 버려진 옷가게를 찾아 안으로 들어갑니다. 가게 점원들이 실제로 모두가 입을 수 있도록 두꺼운 재킷을 나눠주고 있어요. 몇 개를 집어 입습니다. 집에 가려면 아직 한 시간이나 남았지만 하늘은 완전 어두워졌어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과 여동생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옷가게에서 야영하기로 결심하죠. 가게 한가운데에 미니 모닥불을 피우고 쓰지 않는 남은 옷으로 임시 침낭을 만들었어요. 다행히도 여러분과 여동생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음식이 있어요. 한밤중이에요. 불이 꺼지고 상점 밖은 보이지 않아요. 창문으로 가서 창문을 열어봅니다. 엄청난 눈더미가 쏟아져 들어와 모두를 깨워요. 지금은 팔월 중순인데 밤새 눈보라가 몰아쳤어요. 모두들 얼어 다시 불을 피웠어요. 라디오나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바람이 거세지면서 가게를 흔들기 시작해요. 선반에서 물건들이 떨어지기 시작하지만 여러분과 다른 모든 사람들은 모닥불 옆에 편안하게 있죠. 다음날 밖을 내다보니 저녁이 눈으로 덮인 걸 봤어요. 원래 이 지역은 거의 비가 내리지 않는 햇볕이 잘 드는 곳이지만요. 그리고 외기권에 있는 고리가 어젯밤보다 더 커졌어요. 갑자기 사람들을 가득 실은 트럭이 서더니 운전자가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모두를 위한 쉼터가 있다고 말해줬어요. 트럭 타이어에는 쇠사슬이 둘러져 있고 최악의 눈사태에 잘 대비되어 있었죠. 아침인데도 하늘은 꽤 어두워요. 여러분과 다른 모두가 올라탑니다. 버려진 차들, 아직 문이 열려있는 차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요. 트럭은 그 주위를 둘러가거나 방해되는 것들을 그냥 밀어버렸어요. 트럭은 구급차 옆에 차를 세웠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한 모든 장비를 챙겼어요. 이웃을 운전하면서 지나가는데 집 전체가 눈으로 덮인 게 보여요. 뒤뜰에 있는 큰 나무가 눈에 무게에 눌려 쓰러져 지붕까지 부서지고 그 틈으로 눈이 흘러 들어갔어요. 트럭이 속도를 내서 대피소에 갔는데 놀랍게도 쇼핑몰이었죠. 밖으로 나가 많은 도시 주민들이 이제는 기숙사와 보건소로 변한 다양한 가게로 안내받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스포츠 매장에 남겨졌어요. 여동생도 여러분과 같은 침대를 쓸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운 좋게도 몇몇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는 교수님을 볼 수 있었어요. 바로 그때 쇼핑몰에 커다란 폭발음이 터지고 유리 스크린이 산산조각이 나요. 모두 피하기 위해 엎드렸죠. 밖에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보여요. 밖으로 나가자 상가 입구 앞에 커다란 금속 물체가 놓여있는 게 보여요.
온 곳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무슨 일인지 쉽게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가까이서 살펴본 후 그게 궤도에서 떨어진 위성이라는 걸 알게 되죠. 앞마당에 추락해 굉음을 일으킨 거죠. 또 다른 위성들이 지구 여기저기에 떨어지고 충돌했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그 뜻은 모든 통신이 지도상에 사라졌다는 걸 의미해요. 여러분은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다리려고 쇼핑몰로 뛰어들어갑니다. 새로운 빙하기가 막 시작한 줄도 모른 채 두려움이 가득한 눈으로 여동생을 쳐다봅니다. 일 년이 지났어요. 벙커에서 조용히 쉬고 있는데 여동생이 완전 흥분해서 갑자기 들이닥쳤어요. 고리는 아직 있지만 지금은 다른 게 있어요. 여러분은 밖으로 뛰어나가 모든 사람들이 모여 하늘을 보고 있는 걸 보게 되죠. 일 년 안에 온도는 지구 표면 전체를 얼릴 정도로 떨어졌어요. 사막과 열대 정글은 얼음으로 뒤덮인 황무지로 변했어요. 야생 동물의 절반 이상이 멸종했고 나무는 네잎 클로버만큼이나 희귀해졌어요. 즉, 산소 농도가 현저히 떨어졌다는 뜻이죠. 인구의 대부분은 아니면 남아있는 사람들은 산소 탱크에 살아가고 있어요. 과학자들은 여전히 고리에 대한 것을 풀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교수님이 예측한 딱 그대로였죠. 하지만 하늘에 바위가 무너지고 부서지고 난리 난 것 같아요. 멀리서 시작한 것 같지만 바위는 가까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여러분과 다른 사람들은 실내에서 따뜻하게 머물기 위해 금속층을 덮은 쇼핑몰로 달려갑니다. 여기 있으면 꽤 안전할 거예요. 바위가 떨어진다는 건 고리가 소멸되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갑자기 빙하기가 곧 끝날 것이라는 희망에 가득 차오릅니다.